미터고. 그다음에 요거는 쉽잖아. 부재의 길이 요 지지점이 어디부터 어디까지를 볼 거냐. 퍼린이 이렇게 가니까 요점하고 요점이 지지점이 되는 거야. 그래서 길이가 나오는 거고. 요거는 쉽게 찾는단 말이야. 근데 정압측 횡지지 길이잖아.
네.
횡지지 길이 내가 누누이 말해, 철골에서 제일 중요한 게 압축측 좌굴이 문제인 거야. 예? 그 압축측 좌굴을 얼마나 그걸 통제를 잘 해주냐에 따라서 이 부재가 가진 전체 역량을 다 발휘를 하느냐 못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네.
저 탄성 단면계수, 막 소성 단면계수 그런 걸로 계산하는 건데 이게 어느 정도 세장비가 있으면은 소성 못 쓰고 탄성으로 써야 된다. 그러면 값이 더 떨어진다. 그 정도 지식은 머릿속에 담고 있어.
네.
이게 횡좌굴을 받아서 비틀리지 않으면은 이 부재가 가진 모든 역량을 다 쓸 수가 있는 거야. 지금 정압측이라는 거는 우리 여기 올려보자. 정압측, 건물 밖에서 안으로 바람이 작용하는 거지.
네.
요 건물 밖에서 바람이 요로 치잖아. 바람이 요로 들어와.
네.
이 부재는 변형이 생기면 어떻게 변형이 생기냐면 요렇게 생겨가지고 바람이 여기서 찍어 누르니까 요렇게 밑으로 내려가려고 할 거 아니야. 네, 그지? 압축측이 어디냐 그러면은 부재가 이렇게 생겼어. 여기가 압축측이라고 했지. 그지?
네.
이 압축측 길이가 건물 밖에서 안으로 들어왔대. 그러면 일반적으로 외벽 판넬에 접합 간격이 됨, 그지? 여기 샌드위치 판넬 있잖아. 그거랑 요 철골하고 샌드위치 판넬 있고 이렇게 C형 있으면은 나사를 여기를 째매놓는단 말이야. 그래야지 안 떨어질 거 아니야. 네. 여기가 저 일반 철골보 합성보로 설계할 때 하나씩 니들이 젠에서 엔진한 거 다른 거 베스트로 출력해갖고 요거 넣으라 하면 주지.
네.
그런 걸 이렇게 설계를 하는 거야. 위에 슬래브하고 밑에 철골보하고 딱 붙어서 압축측 좌굴이 안 생긴다 라고 하니까 압축측 좌굴이 안 생기면은 소성 단면계수를 써서 지가 가진 모든 역량을 발휘한다고 했지.
네.
그래서 부재를 좀 줄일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까지 왔어. 여기 읽어보면 나와. 외벽 판넬의 접합 간격이 됨. 요 접합 간격이 몇이냐, 이걸 말을 하는 거야. 1m 정도 돼, 보통. 1m마다 한 번씩 나사로 조여놔, 그지?
네.
떨어지지 말라고.
네.
그리고 부압측. 부압측은 건물 안에서
네.
이렇게 바람을 불어. 요렇게 막혀 있다고 치더라도 여기서 바람이 불면 모양이 이렇게 나왔지. 요게 이렇게 들어 올리는 거야. 응?
네.
아니면은 바람이 요렇게 가면은, 바람이 요렇게 가고 있어.
네.
그럼 이 바람, 여기 뒤쪽에 있는 바람 있지.
네.
여기 공간이 이렇게 있잖아. 여기에 있는 거는 그대로 이렇게 있을까?
네.
아니겠지. 요게 가니까 따라가겠지.
네.
그럼 여기서 보면은 이게 부압이 되는 거지.
네.
응. 요렇게 밀려서 하니까 요 면으로 보면은 요 방향하고 요 방향으로 부력이 생길 거 아니야. 이해되지?
네.
요렇게 보내니까 요렇게 뜰 거 아니야, 지금.
네.
요렇게 부력이 생겨서 X, Y 이렇게 나오겠지?
네.
이렇게 부력이, 이게 부압이 생긴단 말이야. 그럴 때는 요 모양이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퍼린이 변형이 되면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될 거야.
네.
압축축은 요 밑에가 되겠지, 이게.
네.
그런데 여기는 뭔가 아무것도 없잖아. 그 밑에는. 건축도 아니고. 거기서 뭐 샌드위치 판넬도 없고 그냥 지 혼자 버텨야 되는 거야. 그대로. 이렇게. 요거 여기 요 위에는 판넬하고 요거하고 붙었겠지?
네.
근데 요 밑에는 뭐 구조물이 아무것도 없잖아.
네.
그러면 요 지간은 지 길이가 되는 거야. 부재 전체 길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부압에 의한 부재의 압축측 비지지 길이, 건물 안쪽이잖아.
네.
일반적으로 부재의 길이가 됨 써졌지 여기?
네.
왜 일반적으로 부재 길이가 되는지, 왜 판넬 길이가 판넬 접합 길이가 되는지 이제 이해됐지 여기는? 그 횡 지지기는 그렇게 적는 거야. 이렇게 한 거고.
이제 실제로 요 부재가 어느 위치에 있느냐, 여기 있는 거하고 여기 있는 거하고 풍하중이 틀리겠지. 예.
네.
그럼 그냥 요거 하나 계산해 갖고 다 쓸 거니까 제일 불리한 거를 쓰면 되겠지.
네.
여기서 평균 높이는 여긴데 9.4 4m 되는데 제일 불리한 부재는 여기 있을 거 아니야.
네.
한 10m 되네. 10m라고 치고 이렇게 계산을 해보자.
음,
그러면 이제 요 영향 면적 갖고 분단 하중을 구한 다음에 요런 하중들 갖고 제일 많이 나오는 모멘트를 구할 거야 이제.
음,
그리고 요 파이 mn은 이 부재가 버틸 수 있는 힘들인 거고. 요렇게 나오지. 지금 5m면은 한 요 정도 써야 돼.
음,
요것도 부족하네. 풍하중이 커서 그런가. 요 정도 쓰면 되겠지. 155, 75, 25, 3.2T. 4T 정도 되면은 두꺼워서 잘 안 써. 3.2T를 주로 쓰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써야 될 때는 4T도 쓰고 그럴 건데 이제 3.2T를 주로 쓰고 있어.
네,
여기 보자. 이제 요 파이 mn하고 요 나온 모멘트하고 다 계산을 해봤더니 뭐 괜찮아. 이제 요 부재를 쓸 수가 있어. 근데 처짐이 중요한 거야 이제.
네.
예. 지금 처짐이 요거는 충분히 나오잖아.
네,
300분의 1로 해갖고.
네.
근데 이게 한 단 핀 한 단 고정이었을 때는 요 모멘트 처짐이 아까 말해줬지. 여기를 고정으로 잡느냐 안 잡느냐에 따라서 그 처짐이 확 틀려진다고.
네.
그 양단 핀으로 해보자 이제 이거를.
아,
확 늘어나보지 이제.
네.
네,
아까 뭐 4배 5배 막 그러잖아.
네.
예. 그만큼 이 처짐이 많이 생긴단 말이야.
음,
요 부재는 이렇게 안전율을 확보하고 있는데도 사용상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못 써 이제.
아,
네.
예, 부재를 키워줘야 돼. 예. 그래서 보통 이렇게 양단 고정으로, 아니 한 단 핀 한 단 고정으로 설계를 하고 여기다가 합산율이
한 달,
니들 저거 뭐 복사해 보면 뭐 두 span 연속 그런 거 쓴 적 있지?
이스펜.
응.
아, 네.
응, 이렇게 일단 two span을 연속해서 시공을 해야지 요거 컨디션이 되는 거야.
네. 네.
응. 그래야지 이 부재를 이렇게 처짐 없이 쓸 수가 있는 거고. 이해됐지?
네.
네.
요거는 이 공장 이 건에 대해서는 여기 허리를 분명히 이렇게 보낼 거란 말이야.
네.
음.
그러면 단순으로 써야 되겠지 그냥.
네.
예. 양단 핀으로 써야 되는 거야.
네.
그리고 저 해석 자료에는 허리는 모델링 안 하는 거고 하중으로 대체를 하는 거고.
네.
음.
이해됐지?
네.
이렇게까지 설명해 줬으니까.